우리 오늘 넷째 날이죠. 여러분, 한 3일 정도는 우리가 하기가 쉽지만 3일이 넘어가면 가장 이렇게 힘든 날이 이제 사실 오늘 목요일부터거든요. 힘내시기 바랍니다. 물론 뭐 새벽기도 6일 했다고 해서 무슨 큰 일이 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그 작은 것들을 우리가 한번 성취해 보면서 이게 이제 기도하는 습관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일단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해야 무슨 일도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오늘은 우리 네 번째 시간 믿음의 방패를 가지라는 말씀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17장에 보시면 변화산 사건 이야기가 나옵니다. 거기 보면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특별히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 세 사람만 데리고 변화산으로 올라가십니다. 그래서 뭐 하나님 예수님이 변형되시는 그런 영광스러운 모습도 보여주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변화산에서 내려오게 되는데, 그 내려오니까 밑에 기다리고 있던 제자들이 아주 큰 소동이 일어났죠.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와서 어떤 아버지가 제자들에게 고쳐달라고 청을 했으나 제자들이 못 고쳐준 겁니다. 마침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내려오시자 그 아이의 아버지는 예수님께 부탁해서 아이를 고쳐달라고 이야기하고, 그래서 예수님이 고쳐주시죠. 근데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아마 아이가 돌아갔겠죠. 그 일이 있은 뒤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왜 우리는 못 고치고 예수님은 고치신 거냐? 뭐 이렇게 물으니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7장 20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이십니까? 아멘이 잘 안 나오죠. 사실 이 본문을 잘 읽어보면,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들어보면 예수님께서 너희 믿음이 작았기 때문에 그런 역사가 안 일어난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세요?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산을 옮길 수 있는데, 예? 근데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우리가 이런 본문들을 읽으면 내 믿음을 돌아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우리가 낙심하게 되죠. 나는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나? 그렇다고 한다면 없을 것 같잖아요. 없을 것 같아서 이게 참 겨자씨 한 알만큼, 내가 10년을 20년을 30년을 신앙생활 했는데 겨자씨 한 알만큼도 믿음이 없다? 이 참 낙심되는 그런 말인 거죠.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이렇게 잘 들어보면 마치 믿음이 무슨 형태나 모양이나 크기가 있는 것처럼 느껴지게 말씀을 하세요. 그죠? 겨자씨 한 알만큼의 그 믿음, 뭐 이런, 그러니까 믿음이 무슨 형태가 있나? 크기가 있나? 예. 여러분, 도대체 어떻게 믿어야 큰 믿음, 여기 지금 예수님이 믿음이 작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잖아요. 그러면 도대체 큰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겨자씨 한 알만큼만 믿음이 있어도 산을 옮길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그럼 나는 이게 그렇게 믿음이 없나? 뭐 이런 생각들이 드는 거죠. 여러분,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믿음의 방패를 가지라 지금 이야기하잖아요. 그죠? 이 말은 어떻게 들리십니까? 큰 믿음을 가지라 뭐 이렇게 지금 들리지 않습니까? 악한 자의 불화살을 막아내려면 사실 큰 믿음이 필요할 거라는 생각이 들죠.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큰 믿음이라는 말을 들으면 왠지 좀 힘이 빠집니다. 왜냐하면 이 큰 믿음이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이게 이르지 못할 목표처럼 보여지거든요. 왜냐하면 저도 한 30년 지금 예수 믿고 있는데 제 믿음이 그렇게 크다고 느껴본 적이 없어요. 사실은 내 믿음이 큰가? 회의가 들을 때가 많았지, 야, 내가 이 정도는 되는구나 이렇게 느껴본 적이 글쎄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믿음, 자신의 믿음에 대해서 큰 믿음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글쎄요 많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말하는 믿음의 방패를 가지라는 말, 이 말은 어떤 의미로 이 말을 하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믿음이 작다라는 표현, 바울이 믿음의 방패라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는 어디에 초점을 맞춥니까? 믿음의 방패라고 말하니까 내 믿음을 저도 그랬지만 내 믿음을 바라보게 되지 않습니까? 내 믿음. 내 믿음이 얼마나인가?
내가 갖고 있는 나의 믿음이 이게 주먹만한지 아니면 막 이렇게 얼굴을 가릴 수 있을 만한지 뭐 하여튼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초점을 어디다 맞춰요? 나에게 자꾸 맞춘다라는 거예요. 믿음이 작다라고 하니까 우리 마음속 안에 뭔가 믿음이 이렇게 형태를 가지고 주먹만한지 뭐 이렇게 축구공만한지 <coughs> 그렇게 자꾸 우리는 나에게 초점을 맞추는 경향이 있습니다. 큰 믿음, 센 믿음이라고 하면 마치 내가 하나님을 크게 믿는 것, 세게 믿는 것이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죠. 제가 큰 소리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라니까 목소리 크면 믿음도 좋은 것처럼, 그걸로 치면 우리 교회에서 제가 제일 믿음이 좋죠. 그죠? 제 목소리가 제일 크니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늘 흔들리는 믿음을 갖게 되는 거죠. 여러분, 내 믿음은 어떻습니까? 작아 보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의 믿음을 이야기할 때 여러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초점이 어디에 있는지를. 여러분, 성경이 말할 때, 성경이 믿음을 이야기할 때 초점은 하나님께 맞춰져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믿음의 방패라는 이 표현, 우리가 이 로마 군대의 군장, 무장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대부분 제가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다 얘기를 뭐 했어요? 사도 바울은 구약에 있는 표현들을 의식하면서 그걸 기억하고, 또 에베소 교인들은 뭐 로마 사람들이기 때문에, 로마 제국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로마 군인의 무장이라고 생각했겠지만 대부분의 표현들이 다 어디에 나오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방패로 표현하는 구절들이 아주 많습니다. 창세기 15장 1절에도 뭐 창세기, 잠언, 시편 다 있어요. 창세기 15장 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하나님이 직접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의 방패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잠언 30장 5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시편 3장 3절에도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신이니이다.
시편 28편 7절에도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시편 119편 114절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여러분, 성경에는요 끊임없이 하나님을 우리의 방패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피난처다, 우리의 방패다. 성경이 믿음을 이야기할 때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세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사랑하심에 초점을 맞추어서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죠. 이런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크게 믿는 게 아니라, 그죠? 내 믿음이 커지는 게 아니라 뭐예요? 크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신뢰하는 것, 이게 믿음입니다. 여러분, 집사가 되었을 때하고 아니면 권사가 되었을 때하고 아니면 뭐 장로가 되었을 때하고 목사가 되었을 때하고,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기에 목사들은 전혀 안 흔들릴 것 같죠? 그렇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목사들도 믿음이 흔들립니다. 장로님들 당연히 흔들리겠죠. 권사님들 당연히 흔들려요. 여러분, 청년 때 믿음 흔들린다고 노년에 가면 믿음이 안 흔들립니까? 흔들려요. 우리의 믿음은 늘 겨자씨 한 알만큼 정도 될까 말까예요. 그런데 그 믿음으로 뭐를요? 크신 하나님을 붙들으라는 거죠. 크신 하나님을. 우리의 믿음은 늘 거기서 거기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선교사님들이라고 뭐 큰 엄청난 믿음이 있고 우리는 뭐 믿음 없고 그런 것 같습니까? 아니에요. 내가 크게 믿는 게 아니라 크신 하나님을 내가 붙드는 거죠. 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하나님의 크고 그 능력이 무한하신 그러니까 여러분, 내 믿음 때문에 산이 옮겨지는 게 아니라 누가 옮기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옮기시는 거라는 거죠. 하나님이 옮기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믿음이라고 이야기하니까 나를 자꾸 주목하면서, 여러분, 늘 나는 믿음이 부족하죠.
믿음의 방패를 가지라 라는 말은 우리의 방패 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말입니다. 내 믿음이 방패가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아무리 내가 믿음이 커도요, 내 믿음은요, 방패, 나를 가릴 수 없을 만큼 정도밖에 안 됩니다. 누가요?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어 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어 주신다는 그 사실을 믿는 것, 이게 우리에게 도움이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그저 하나님 나는 믿습니다 힘줘서 말하는 그걸 말하는 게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하나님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정말 나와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신다는 그 사실, 그걸 신뢰하라는 겁니다. 그걸. 여기서 우리가 혼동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고통 가운데 믿음으로 기도하는데 응답하지 않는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분, 하나님이 응답 안 하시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어떻게 생각합니까 우리가? 내가 믿음이 없거나 내 믿음이 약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반대로 우리가 뭔가 하나님께 구하면 즉시 뭔가 기도의 응답이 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내 믿음이 크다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 응답의 빠름과 늦음은요, 내 믿음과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건 하나님께서 빨리 응답을 하시든지 아니면 늦게 응답하시든지 그 차이인 건데, 우리는 그걸 어떻게 느껴요? 내 믿음이 크다 작다로 자꾸 느끼려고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진짜 큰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하나님이 빨리 응답하시든지 늦게 응답하시든지 끝까지 그분을 신뢰하고 인내하는 믿음, 그죠? 끝까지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 편에 서기로 선택하는 믿음, 이게 바로 큰 믿음이고 그게 바로 믿음의 방패를 가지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인 에베소서 6장 16절을 한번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사도 바울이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라. 자, 저기 앞에 있는 모든 것, 우리는 믿음의 방패만 주목해서 바라보는데 저 모든 것 위에, 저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이미 앞에서 이 모든 것이라는 것은 앞에서 말한 진리의 허리띠, 의의 흉배, 복음의 신, 이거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뭐예요? 의의 흉배 뭐예요? 내가 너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보혈 때문에 의롭다고 여겨준다라는 거죠. 내가 죄를 안 져서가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우리를 의롭게 여겨주시는 거라는 거예요. 그 복음, 이 복음, 여러분 이걸 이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라. 이 말은 무슨 얘기예요? 이 모든 것을 내가 신뢰함으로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내가 붙드는 거죠. 그 붙드는 거. 내 힘이 센 게 아니라 이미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시잖아요. 나를 보호하고 내 편이 되어 주시겠다라고 나를 끌어안고 계시잖아요. 그 하나님을 내가 신뢰하는 거죠. 신뢰하는 거. 여러분, 사단이 어떻게 공격합니까? 아니라고 공격하잖아요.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다고. 너 같은 걸 뭘 사랑하시겠어? 맨날 의심하고 맨날 흔들리고, 그런 너를 뭘 하나님이 사랑하셔? 아니야 라는 그걸, 여러분, 사단의 말을 훨씬 더 신뢰를 잘하죠, 우리가. 그죠? 여러분, 그걸 바꾸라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방패란 다른 게 아니라 나를 지금 하나님이 붙들고 계심을, 하나님 나를 사랑하고 계심을, 그래서 나도 하나님 편에 서기로 선택하는 것, 이게 바로 뭐예요? 하나님을 믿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늘 작습니다. 늘. 성경은 우리의 믿음을 이야기할 때 늘 믿음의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죠. 우리 자신에게 초점을 맞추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흔들려요. 특히 고난과 역경의 시간을 보낼 땐 더 많이 흔들리죠. 이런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잘 아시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주신 게 있어요. 눈에 보이는 걸 주셨어요. 그게 뭐냐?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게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도록 주신 게 바로 뭡니까? 성경. 성경 주신 거예요. 약속의 말씀을 주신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지 못하고 자꾸 흔들리는 이유는 주변 상황과 나의 감정에 초점을 맞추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보다 상황과 감정을 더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더 크게 여기기 때문에.
여러분, 어제 우리 수요 예배 때 우리 사울에 대해서 배웠지 않습니까? 사울은 뭘 봤습니까? 뭐에 초점을 맞췄어요? 상황과 자기 자신에게 초점을 맞춘 거예요. 백성들에게 초점을 맞춘 거죠. 예. 여러분, 그러면 그럴수록 어떻습니까? 흔들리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약속의 말씀을 근거해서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 상황과 나 자신을 자꾸 내 감정을 쳐다보면 아침에는 좋았다가 저녁에는 떨어졌다가 맨날 춤을 추죠. 상황은 어떻습니까? 늘 안 좋아져요. 여러분, 옛날이 좋았던 느낌이 드는 이유는 뭐예요? 좋았던 것만 기억하니까 그렇습니다. 자꾸 나빠지는 것 같아요. 세상은 점점 더 악해지고 상황은 더 안 좋아지는 거죠. 여러분, 상황은 변하고 감정은 오르내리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어떻습니까? 변함이 없어요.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을 주신 겁니다. 여러분, 요즘 성경 그 링크 보내드리는 거 열심히 읽고 계십니까? 예. 매일 성경 묵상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그래야 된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근거를 두어야만 어떻습니까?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내가 10년 믿었는데 20년 내가 권사인데 목사인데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거에 근거하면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디에 근거를? 말씀 위에 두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 때마다 성경 읽고요. 그래서 예배 때마다 하나님 기억하라고 그러고, 여러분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계속 무슨 얘기예요? 성경, 성경, 성경. 말씀, 말씀, 말씀. 왜요? 우리는 흔들리니까. 우리의 믿음은 너무 보잘것없으니까. 거기에 주목하는 게 아니라 말씀에 이게 바로 믿음의 방패를 준비하는 방법입니다. 큰 믿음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약속의 근거에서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 약속의 근거에서 하나님이 내 편임을 확신하는 것, 이게 바로 믿음의 방패를 준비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방패, 이런 큰 믿음, 이게 바로 큰 믿음이라는 거예요. 말씀만한 믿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아무리 우리가 큰 믿음 준비한다고 이 말씀보다 더 크게 준비할 수 있겠습니까? 없죠. 그렇다고 한다면 이 말씀을 내가 붙들면 내 믿음은 어떻게 돼요? 말씀만한 것이 되는 거죠. 그게 큰 믿음인 거예요. 그게.
여러분, 이렇게 말씀에 근거한 큰 믿음, 믿음의 방패를 잘 준비하셔서 2023년 승리하시는, 2023년 한 해 동안 하나님 나라를 내 삶 속에, 우리 가정 가운데 이루어 가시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